안녕하십니까. 저는 Non CO2 온실가스 저감 기술 설명에 참여한 성신양회 주식회사 기술팀장 이선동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발표할 자료는 플라즈마 고온 열원과 시멘트 소성로를 이용한 F가스 분해 및 고정화 처리 기술이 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회사 소개, 추진 배경 및 필요성, 그다음에 기술 개발 내용, 그다음에 적용 분야 및 온실가스 저감 방법, 그다음에 성과 현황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회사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희 성신양회 주식회사는 시멘트 회사입니다. 연간 저희가 매출액이 한 5,300억 정도 되고요. 종업원은 한 630명 됩니다. 저희 시멘트 회사는 에너지를 다소비하고 또 온실가스를 다량 배출하기 때문에 저희는 온실가스 감축을 해야 될 필요성이 상당히 큰 회사이므로 항사 이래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기술 개발 및 그다음에 각종 연구 개발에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2000년도부터 지금까지 온실가스 선도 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상당히 많은 행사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다음은 저희 회사 제조 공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크게 채광 공정, 그다음에 원료 생산 공정, 소성 공정, 그다음에 제품 생산 공정이 되겠습니다. 먼저 채광 공정을 보시면 저희 시멘트는 석회석을 가지고 저희가 반응을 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먼저 광산에서 저희가 석회석을 노천 채굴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1차, 2차, 3차 조쇄를 해서 한 25mm까지 저희가 조쇄를 하고, 이 조쇄된 이 석회석을 저희가 각종 부원료, 점토질이라든가 철질 원료와 섞어서 0.1mm까지 저희가 미분쇄를 합니다. 미분쇄를 한 다음에 요거를 저희가 시멘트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소성 공정, 여기 한 2000도의 가스 온도를 승온시켜서 1500도씨까지 광물화를 시키는 이 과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예열을 하고, 그 다음에 한 2000도씨에서 저희가 소성을 시켜서 새로운 광물인 클린카를 생산하게 됩니다. 이 클린카를 생산하는 것을 다시 저희가 석고와 섞어서 다시 미분쇄하게 되면 시멘트를 만들어지는 이런 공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 불소가스를 분해하는 기술을 개발하게 되는 추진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불소가스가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17년도 기준을 보면 불소가스가 한 310만 톤 정도가 저희 증가를 했고요. 또 이 불소가스가 다른 일반 CO2보다 GWP가 상당히 높습니다. 냉매 같은 경우 1300에서 3800배 정도 되고요. SF6 같은 경우는 23,900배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온실가스에 대한 효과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불소에 대해서 처리 기술 개발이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불소가스가 현재 처리하는 기술에 좀 한계가 있는데요.
기존의 불소가스 처리 기술은 많은 에너지원이 들고 또 분해했을 때 또 2차 오염물질이 발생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처리 기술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멘트 소성로를 이용해서 저에너지로 완벽하게 분해를 하고 또 2차 부산물이 없도록 저희가 시멘트 부원료를 만드는 등 석고라든가 형석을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희 시멘트 소성로를 이용한 이 기술은 상당히 안정적이고 완벽한 기술이라고 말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서 설명한 것처럼 이 불소가스를 대용량으로 그 다음에 고효율로 해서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을 저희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이 기술에서 간단하게 좀 요약해서 설명하게 되면 그림에 보시다시피 이 시멘트 공정이 소성 공정입니다. 이 소성 공정에 보면 이 메인 버너 쪽에 저희가 그 플라즈마를 이용해서 불소가스를 먼저 분해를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보면 플라즈마 6000K로 해서 불소를 완전히 분해하고 시멘트 소성로의 2000도씨의 그 열에서 이 불소가 다시 또 재결합하는 그걸 방지를 하고 또 시멘트 소성로에는 CaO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CaO와 F와 그 합쳐서 CaF2라든가 아니면 CaSO4 고정화시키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기존 기술과 그 저희가 개발하는 기술에 대해서 좀 차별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는데요. 근데 기존의 연소법은 일단은 분해를 합니다. 분해를 하는데 실제 LPG로 분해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효율 자체가 80에서 한 90%밖에 효율이 안 나고요. 또 염산이라든가 황산, 이 산이 좀 발생되기 때문에 후처리 기술이 상당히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플라즈마 분해법은 일단 고온으로 분해하기 때문에 상당히 에너지가 많이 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2차 부산물인 CO나 CO2, HF 등의 이걸 다시 후처리하는 기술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 시멘트 회사는 고온 플라즈마와 시멘트 소성로를 융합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플라즈마 에너지 상당히 적게 들고 또 2000도씨의 시멘트 소성로의 열을 이용하기 때문에 재결합을 방지하고 부산물을 없애는, 즉 시멘트 부원료로 만드는 기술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이고 고효율적인 기술이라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F가스의 그 분해 및 그 고정화 메커니즘을 저희가 증명해 사전에 저희가 열분해를 통한 그 고정화를 연구를 했는데요. 그림에 보시다시피 그 SF6 같은 경우는 1300K에서 분해가 시작돼서 2400K에 완전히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냉매 같은 경우는 2100K에서 분해가 돼서 4200K에 완전히 분해되는 이런 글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분해된 불소가 CaO와 결합되는 그런 몰비를 저희가 분석을 했는데요. SF6 같은 경우는 그 CaO 4몰이면 저희가 그 CaSO4가 그 형성이 되고요. 또 HFC 같은 경우는 Ca 1몰이면 저희가 CaF2가 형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하단의 그림을 보시다시피 이 플라즈마 열원과 그 우리 시멘트 소성로에 그 융합된 그 열 분해 그 분석을 해보면 소성로 잘 입단 1m 안쪽에서 6000K의 온도가 그 발생되는 걸 저희가 아래 그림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그 플라즈마 이 토치입니다. 저희가 플라즈마 토치를 3개를 장착해서 가운데 불소가스가 투입되게끔 이렇게 한 모듈을 만들었는데요. 이 토치는 하나의 그 30kW를 3개를 해서 총 90kW를 해서 장착하게 되면 이 불소가스가 완전히 분해되는 그런 조건을 찾아냈고요. 또 이 플라즈마 토치의 그 토치가 분사할 때 그 열원 자체가 가운데 6000K의 온도가 나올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저희가 증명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 기술을 저희가 우리 시멘트 공장에 저희가 장착을 했는데요. 상단에 보시면 시멘트 소성로 내에 그 버너 쪽에 저희가 플라즈마 토치를 장착했고, 그다음에 이 불소가스를 정량적으로 투입할 수 있는 정량 투입 장치를 설치해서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 PLC를 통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판넬을 저희 설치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개발한 기술을 저희가 외부 공인 인증 기관을 통해서 저희가 검증을 받았는데요. 분해율이라든가 고정화율, 투입량 이걸 다 했을 때 분해율 같은 경우는 99.99% 이상, 고정화율도 99% 이상 저희가 검증을 받았고요. 이 총체적으로 이거를 합쳐서 저희가 신기술 인증을 저희가 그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제성 분석입니다. 이 불소가스를 대용량으로 해서 어떤 설비를 통해서 하는 경제성 분석은 지금 국내에 없고요. 유엔의 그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가 경제성 분석을 간접적으로 했는데, 저희 기술이 유엔의 기술보다 한 60% 정도 더 경제적으로 좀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기술과 저희가 경제성 비교했을 때 보면 연소법 같은 경우는 그 화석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화석연료의 에너지 비용과 또 후처리할 수 있는 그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고요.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그 고온의 전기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에너지 비용과 또 마찬가지로 후처리할 수 있는 또 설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좀 경제성이 좀 낮아 보입니다. 그러나 저희 기술은 플라즈마하고 시멘트 소성로 열을 이용하기 때문에 플라즈마를 완전히 100% 쓰는 게 아니고 분해용으로만 조금 쓰고, 그 다음에 재결합 방지라든가 또 부산물을 다시 그 부원료를 만드는 시멘트의 2000도씨의 그 열을 이용하기 때문에 저희 상당히 다른 기술과 봤을 때 경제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기술이 이제 동종업계에 적용하게 되면 시멘트 소성로의 한 기에 저희는 1년에 360톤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그 한 시설에 저희가 한 3배 정도 증설하게 되면 시간당 150kg를 하게 되면 1년에 한 1,080톤 처리할 수가 있는데 소성로 1기에 국내 소성로 78기가 있습니다. 78기에 만약에 다 적용했을 경우 연간 84,000톤을 저희가 불소가스 처리할 수가 있고요. 세계적으로 만약에 그 4,000기를 전폐를 하게 되면 연간 430만 톤 정도의 불소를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4년 동안 이 과제를 수행하면서 많은 연구를 통해서 저희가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특허 같은 경우는 총 7건이 등록이 돼 있고요. 또 현재는 지금 특허 3건 출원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논문도 총 6건, 이렇게 해서 상당히 기술적으로 성과를 많이 냈고요. 또 사업적으로 보게 되면 저희 기술을 그 폐기물 종합 재활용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사업화를 하는데 기반을 저희가 구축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좀 발표를 마치고요. 혹시 향후에 그 의무사항이라든가 질문 있으면 인터넷 통해서 저희가 답변을 하고요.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